이렇게 출혈이 생기는 거는요, 다치지도 않았는데 자연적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. 아주 사소한 충격, 예를 들면은 지나가다가 다리를 가구에 부딪혔다던가, 또는 다리가 가려워서 손으로 긁다가, 또는 반려동물이 내 다리를 이렇게 할켜서, 이런 식으로 아주 작은 충격에도 출혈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목욕을 할 때도 잘 생기는데요. 목욕을 할 때, 샤워를 할 때 서 있으면은 일단은 정맥의 압력이 높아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그런데 따뜻한 물에 노출이 되면은 혈관이 확장이 돼요. 그러면은요, 타올로 이렇게 문지르는 것만으로도 쉽게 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보고된 하지정맥류 출혈 발생률은 3에서 9% 정도라고 해요. 앞에서 제가 한번 언급했듯이 하지정맥류로 인한 출혈은 동맥 출혈이 아닌 정맥 출혈이기 때문에 출혈량도 동맥에 비해서 적고 지혈이 비교적 잘 됩니다. 동맥의 압력에 비해서 정맥의 압력이 낮기 때문이죠. 그렇지만 하지정맥류로 인한 이런 정맥 출혈로 사망하는 케이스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. 돌연사에 대한 부검 1000건 중에 한 건은 하지정맥류 파열로 인한 출혈 때문이라는 논문도 있거든요.